까르띠에 시계라고 할 때 이 시계들은 너무 대표적이고 너무 유명하고 좀 특별한 나만의 것을 갖고 싶다. 아, 요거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얘야. 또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광멍. 얘는 이렇게 돌리면 딸깍 여기다가 보석을 박는 거야 막 이러면서. 아, 반짝반짝하네. 요거 라지 사이즈거든. 선물해줘. 그리고 네가 차는 거야. 우리 와이프 다음 선물은 이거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잖아. 어떻게 하면 까남처럼 살 수 있냐. 근데 나처럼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야. 나처럼 살되 와이프 손을 잡고 여길 자주 가면 돼. 너만 박스를 깔려고 그러잖아. 네 거만 깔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나를 봐도 저 새끼는 지 거만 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Give and take지. 주는 게 있어야 받는 게 있고. 그럴 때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방법이 있어. 초록색 롤렉스 박스 대신에 이 박스였잖아? 그럼 결혼 생활 피는 거야. 그러니까 괜히 시행착오 겪지 말고 와이프한테 환심을 살 때는 어떡한다? 빨간 박스다. 아, 물론 내가 뭐 와이프를 너무 사랑해서 선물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0.0001% 정도는 그 다음에 내 거 사고 나서 안 혼나려고 선물하는 것도 0.001% 정도 있잖아. 그런 의미에서 내가 진짜 정답 내려줄게. 버튼을 누르고 열어. 알파요 오메가지. 시계 좋아하는데 탱크가 없으면 그건 말이 안 돼. 요거 라지 사이즈거든. 선물해줘. 그리고 네가 차는 거야. 그리고 와이프가 시계 갖고 나갔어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잖아. 야, 시계는 오버홀을 가끔 해줘야 된다. 내가 점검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와이프는 이거 안 보기 때문에 와이프 친구들만 와이프한테 얘기 안 하면. 얘는 루이 까르띠에란 모델이야. 탱크 루이 까르띠에. 아, 얇고 유리가 평면이 아니야. 약간 배가 나왔어. 커팅이 돼 있는 것 같은 요 유리 느낌. 요 느낌이 여기서도 나지. 이건 내 시계. 이 시대에는 스털링 실버에다가 금 도금을 하는 거예요. 바래가지고 상처 입은 것처럼 더러워졌어. 근데 여기에 까르띠에 특징이거든. 용두에 파란색 사파이어 들어있는 거. 지금 이게 오래되고 고장나가지고 시간이 안 맞아. 근데 그냥 나는 팔찌로 차는 거야 가끔. 기분 낼 때. 내가 아끼는 시계야. 그래서 나는 탱크는 사실 시간 가는 걸로 하나 갖고 싶었거든. 그래서 요거 내 손목에 딱인데 여자들이 찼을 때는 약간 큰 듯 하면서 여자들도 만족할 수 있단 말이야. 이런 거 선물하는 거야. <laughs> 우리 와이프 다음 선물은 이거다. 근데 시계 마니아라면 이 시계는 모를 수가 없지. 최초의 손목시계 산토스야. 산토스 뒤몽이라는 아저씨가 있어. 유럽 서구 문화권에서 귀족들의 보통 주업이 뭐냐면 부동산 임대업이야. 왜냐면 귀족이라는 게 왕한테 작위를 받고 영토를 하사받은 게 귀족이잖아. 그래서 땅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일을 안 해도 돼. 근데 어른들도 그런 얘기 하잖아. 땅 부자만큼 지루한 게 없다는 게. 왜냐면 뭔 일을 한들 부동산만큼 수익이 안 나니까 사람이 depress 되기 마련이야. 유럽의 귀족들은 귀족이라는 게 부동산 임대업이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사냥, 승마 그런 취미 활동 외에 모험을 해. 대서양을 비행기로 처음 건넌 사람, 배 타고 뭐 어느 대륙 발견한 사람, 그 사람 다 귀족이거든. 왜 그럴까? 그래야 사나이로서, 남자로서 그런 자기의 명예, 자아의 실현 이런 것 때문에 모험을 한다고 사람들이. 근데 알베르토 산토스 디몽이 비행을 하다 보니까 바빠 죽겠는데 시간을 보려면 회중시계를 꺼내야 되잖아. 근데 회중시계를 꺼내는 게 쉬워? 장갑 꼈는데? 이거 띨깍 누르는 것도 어렵잖아. 그래서 회중시계 말고 손목에 찰 수 있는 시계를 만들어 다오 라고 까르띠에다 주문을 한 거야. 그래서 나온 게 산토스야. 항공시계의 여명기에 등장한 최초의 항공시계이자 최초의 손목시계야. 근데 만약에 난 산토스를 차야겠다, 그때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어.
뭐요?
여기 지금 나사 박혀 있잖아. 되게 그 mechanical한 이런 디자인을 잘 써, 까르띠에가. 주얼리에도 지금 이거 못 있잖아, 못. 못으로 주얼리 만들고, love bracelet은 정말 그냥 완벽한 디자인이거든. 사랑을 나사로 조여서 이렇게 결합하는 얼마나 시적이며 아름다운 표현이야. 이 나사랑 똑같은 나사가 박힌 까르띠에 love bracelet을 아내 손목에도 채워줘야지. 거기까지 생각을 해야 진정한 남자다. 사랑받는다. 네 거만 살라 그랬어? 자, 이것도 아내가 키가 170 이상이다. 혹은 키는 그렇게 안 큰데 통뼈다. 팔뚝이 굵다. 그럼 이것도 탱크 대용으로 해볼 만해. <laughs> 요거는 더군다나 요 줄을 요 클립만 이렇게 해가지고 길이만 조절하면 남녀 공이 찰 수 있단 말이야. 너무나 쉽게. 근데 얘는 발롱블루, blue balloon이야 영어로 하면. 불어로 하니까 멋있지. 우리말로 하면 아, 파란 풍선 시계. 근데 2008년에 나왔거든. 나는 이 시계 살 것도 아니면서 너무 예뻐서 한동안 카탈로그랑 잡지 광고 그걸 막 봤던 기억이 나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원을 몇 개 엮어놓은 건데 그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요 볼록 렌즈에 따라서 이렇게 옆에서 보면 시간이 막 보였다 안 보였다 커졌다 작아졌다 막 물속 보는 것처럼 그렇거든. 그리고 이 안에 이 로마 숫자 중간에 보면 이렇게 물결무늬처럼 돼 있는 이걸 guilloche라 그러거든요. 이 guilloche가 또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기멍, guilloché 계속 보게 되는 기멍 있어. 그리고 얘는 새로 나온 40mm 버전. 이 40mm 버전이 신의 한 수야. 남자한테는 약간 작은 사이즈, 여자한테는 약간 큰 사이즈가 40mm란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만약에 아내가 핑크색 줄을 원했다. 뒷부분에 보면 딸깍
오.
원터치 교체. 오래된 브랜드들이 변화하기가 쉽지 않거든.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지게 마련인데 시대의 흐름과 소비자의 니즈를 잘 읽어 칭찬해 줄 만한 일이죠. 근데 까르띠에에서도 이 시계들은 너무 대표적이고 너무 유명하고 주변에 누군가 분명 가지고 있어. 그거 말고 좀 특별한 나만의 것을 갖고 싶다. 40대지만 커팅 엣지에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혹은 20대 30대인데 내 친구 롤렉스 차고 있는데 난 그거 싫다. 새로운 대안인데 누구나 아는 거였으면 좋겠는 그런 왜 앞뒤가 안 맞는 바람을 누구나 갖고 있잖아. 얼굴 예쁘고 몸매 섹시한데 현모양처를 원하잖아. 나는 성공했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얘야. 까르띠에 시계라고 할 때 누구나 아는 시계를 차는 거, 그것도 좋아. 근데 뭔가 나만의 것, 개성적인 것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를 지금 내가 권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썸마리너 때문에 매일 백화점 출근하고 있다, 파텍필립 사고 싶어서 업적 쌓고 있는 사람, 노틸러스 이런 거 사려면 다른 걸 사야 줄을 설 수 있으니까. 오데마 피게 욕해도 되나? 할만하안이잖아. 다이버 시계 차고 싶다. 난 다이빙 1도 못하는데 다이빙 시계가 엄청 많잖아. 내가. 난 배영밖에 못하거든, 수영도. 근데 로망 아니야, 뭔가 그 다이빙 시계라는 거. 까르띠에도 다이빙 시계가 있어. 이게 귀금속 회사다 보니까 이 박스 이 두근거리게 하는 법을 알아. 디테일이 다른 시계 회사랑 달라져. 누르면 놀라지 마. 아, 요거 스켈레톤이야. 이 스켈레톤이라는 게 뭐냐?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만큼 뚫어가지고 앞뒤가 통과해 보이도록 만드는 거. 내부 구조가 수많은 기계장치들이 돌아가니까 안에 있는 구조물들이 마찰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안에 보석을 박아놓는단 말이야. 그 보석들을 볼 수 있는 그 장점도 있어요. 스켈리톤 멍은 시계 러버들의 최고봉이거든. 아, 스멍 좀 때려보자 우리. 아, 그리고 이 시침, 분침, 침을 핸즈라 그러거든. 이 핸즈는 파란색이야. 이 파란색이 뭐냐면 스틸, 쇠를 일정한 온도로 구워서 완전히 파란색으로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스켈리톤 시계를 꺼내면 시계 좀 아시는 분들은 화가 나요. 왜냐면 스켈리톤 시계는 차보다 비싸거나 뭐 이런 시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얘는 스틸이야. 3,460만 원. 난 지금 싸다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내가 싸다 그럴까 봐 지금 겁나는 표정이었거든. 그리고 내가 아까 다이버 시계라 그랬잖아. 저게 다이버라고? 이럴 수 있잖아. 까르띠에는 jeweler였기 때문에 주문 제작이 되는 거야. 이 시계도 모로코의 왕족이 시계를 오더하는데 나는 수영할 때나 목욕할 때도 시계를 끄르기 싫다. 까르띠에 다운 시계, 방수가 되는 시계를 만들어 다오. 그래서 그때 처음 방수 시계가 나와. 30년대 나왔던 시계랑 똑같은 건 아니야. 그 컨셉을 가지고 이 시계, 파샤라는 시계가 나온 건 1985년이에요. 마침 그 당시에 주문을 했던 사람도 왕족 계급, 터키어로 파샤라는 게 장군, 군인, 귀족 뭐 이런 사람들을 뜻해요. 그래서 그 파샤라는 이름을 붙여서 방수시계를 만들어. 85년부터 90년대를 관통하는 동안 엄청 인기를 끌었던 시계야. 근데 이 시계가 왜 지금 다시 나왔느냐? 얼마 전에 내가 좋아하는 존 메이어가 Sob Rock이라는 앨범을 냈어. 근데 그 앨범은 완벽한 80년대 사운드예요. 지금 패션, 음악, 영화 모든 것들은 뭐 뉴트로, 레트로 이런 얘기 하잖아. 지금 문화적 코드는 1980년대를 되풀이하고 있다고 보면 돼. 시계도 마찬가지인 거야. 1980년대부터 1990년대까지를 관통했던 젊은이들의 시계라는 개념으로 까르띠에가 다시 파샤를 내놓은 거야. 생각해보면 이게 1980년대에 유행했다더라 라고 하면서 지금 즐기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야. 그때 느꼈던 세련됨이 지금도 통한다는 의미로 젊은 세대를 위한 시계인 거야.
얘는 좀 특별한 모델이고, 얘네가 진짜 우리가 지켜볼 만한, 대부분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유명하다더라, 저거라더라 라고 해서 누가 좌표 찍어주니까 그걸 좋아하게 된 거거든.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그렇잖아. 뭐 롤렉스가 왜 좋아? 그러면 그냥 좋은 거 아니야? 우리나라는 여전히 나이를 떠나서 좀 보수적인 판단이 많다 그러는데 이걸 보면 납득할 거라고 생각해. 일단 이 시계는 방수 시계임에도 불구하고 jeweler가 만든 시계라는 정체성이 더 명확해. 왜냐면 방수시계라고 하면 대부분은 약간 밀리터리함, 볼드함, 터프함 이런 거를 강조하는 경향이 있거든. 강조 안 해. 강조 안 하고 그냥 매끈하잖아. 베젤 부분을 보세요. 베젤의 숫자랑 눈금을 새겨놓는 거 지겹다. 우리는 jeweler답게 material을 살려서 주변에 요 광택이, 아, 요거는 이렇게 해보잖아? 광멍. 광택 우리보다 잘 내는 애 있니? 약간 요런 느낌이야. 그리고 러그, 동그라미에 위에 아래 짝짝 빗장처럼 가는 요 디자인에서 와닿는 거 없니? 시계 매니아들은 있잖아. 제라드 젠타. 제라드 젠타는 시계 디자인계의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사람이야. 수많은 히트작들을 만들었어. 열거하자면 뭐 끝도 없어. 물론 제라드 젠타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지금 리뉴얼된 이 시계를 제라드 젠타가 디자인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전 시계, 80년대에 나왔던 시계를 제라드 젠타가 디자인했고 그 시계 요소들이 그대로 살아있어. 지난번에 파네라이 설명할 때도 얘기했었지만 용두를 보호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까르띠에는 용두에 비싼 시계에는 사파이어가 들어가고 좀 싼 시계에는 파란색 보석이 들어가. 사파이어는 아니지만 얘는 이렇게 돌리면 딸깍 하면서 빠져 아예. 그리고 그 안에 파란색 보석으로 된 진짜 용두가 나와. 여기다 보석을 박냐 막 이러면서 반짝반짝하네. Roman index가 까르띠에의 아이덴티티 같은 거거든요. 근데 얘는 아라비안 숫자야. 지금 여성용이긴 한데 아, 정말 아름답다. 아까 본 기본형이랑 똑같아요. 사이즈만 작아서 이제 여성용. 그래서 예물시계 할 때 딱 좋은 구성. 뭔가 남자 시계는 남자답고 여자 시계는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디테일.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잖아. 이게 지금 되게 남성적이고 여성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줄이 달라서 그래. 둘 다 악어 가죽 줄이고 둘 다 파란기가 도는 색깔이거든. 얘가 약간 더 진한 파랑이긴 한데 얘는 유광이고 얘는 무광. 남자 시계에는 약간 이런 무광이 좀 어울리고 여자 시계에는 역시 광이 있어야 되지. 이런 거. 아, 요 유광 가죽줄이 아주 예쁘네. 근데 요건 확실해. 베젤의 광택은 직접 봐야 아마도 느낄 수 있을 거고, 다이얼에 있는 요 물결 문양, 요 문양도 직접 봐야 이거는 아, 할 수 있어. 디테일. 그런데 나는 광택 있는 것보다 진짜 다이버 시계처럼 그런 거 갖고 싶은데 그런 건 없냐? 있지, 왜 없어.
크로노그래프인데 옆에 지금 파멍 곱하기 셋. 아, 요 옆에 요 세 개가 나와 있는 건 좀 강력한데? 스테인레스가 번쩍번쩍거리면 약간 싸 보일 수가 있어. 근데 여기는 까르띠에는 금속과 보석을 만지는 데 있어서 까르띠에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만지는 데 아니야. 그러다 보니 광택을 사용하는 걸 아주 잘했어. 윗부분엔 광택이 있는데 옆에는 또 헤어라인을 줘서 약간 무광으로 처리했고, 광택과 무광의 조화가 상당히 좋아. 그래서 여기 베젤 부분을 광택을 그대로 살리면서 이번엔 숫자를 넣었어요. 크로노그래프니까. 그리고 뒷면은 둘 다 오토매틱 모델이니까 스켈리톤 처리. 뒤를 투명하게 해서 요거 돌아가는 거. 요것도 멍때리기 좋아. 요거 돌아가는 거 보고 있잖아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리고 아까 발롱블루처럼 새로 나온 모델이다 보니까 줄 갈기가 쉬워. 뒷부분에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그냥 빠져. 아, 너무 쉽네. 그러니까 아, 저거 뭐 잘 빠지면 뭐하냐, 다 돈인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까 봐 케이스 옆에 요게 있거든. 요걸 들어. 그러면 안에 alligator strap이 하나 더 들어있어.
오, 오.
그리고 버클도 들어있어. 요거는 뭐 칭찬할 만하죠. 그냥 요거를 띡. 아, 아까랑 또 다른 맛이잖아 지금. 이 줄멍 몇 멍인지 모르겠다 오늘 진짜. 와, 난 옛날에 콤비가 나이 든 사람의 상징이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 근데 내가 나이가 든 거야. <laughs> 콤비가 그렇게 예쁘다? 지금 옐로우 골드. 금은 노래야지. 요거 요 노란 거. 아, 그리고 이렇게 콤비가 있는데 옆에 파란색 보석이 번쩍. 요 적당한 블링 블링. 요거 좋은 것 같아. 콤비가 1450. 그러니까 뭐 썸마리너랑 비슷한 가격이라고 봐야지. 근데 썸마리너는 줄 세우잖아. 줄 서는 거랑 좀 인연이 있는 브랜드야 롤렉스가. 청담동에 있는 까르띠에 메종 청담. 그건 줄 안 서. 나는 까르띠에 살 때 항상 거기 가거든. 거기 가면 되게 극진한 대접을 받을 수 있어. 영화 주인공이 된 듯한. 롤바들이 또 공격할까 봐. 나도 롤렉스 있어요. 까르띠에는 이거밖에 없어. <laughs> 근데 그냥 사실인데 어떻게. 그리고 이런 거 살 때 내 거만 사는 게 아니고 와이프 것도 같이 사기로 했다. 요거는 지금 핑크 골드로 전체가 통금. 요건 이제 비상금 역할을 하죠. 다이아몬드가 짝 광멍이 안 돼. 대신에 다 멍. 다이아몬드 몇 개지? 이렇게 세다 보면 한 10개 세다 보면 까먹어서 다시 처음부터 세고 뭐 그런 거. 옆에 사파이어가 좀 광을 이길래 다이아몬드 옆에 있으니까. 이거 싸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5,100만 원. 금딱지에 다이아 이렇게 두르고 5,100이면 괜찮은 가격이라니까. 총평하겠습니다. 까르띠에의 많은 시계들을 봤어. 근데 까르띠에 시계 중에는 우리한테 너무너무 오랫동안 친숙한 시계들도 많고, 근데 오늘 제가 파샤를 주인공으로 한 이유는 파샤라는 시계가 리뉴얼돼서 등장했기도 하지만 이걸 주목해봤으면 좋겠어. 파샤 커뮤니티라는 게 있어.
까르띠에를 찬 수많은 유명인들이 있지만 그들을 모델로 활용하지 않아. 유명인을 모델로 기용하면 매출이 오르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얘기거든요. 그런 일을 하지 않는 이유는 까르띠에의 프로덕트가 아름다워야 되고 그 아름다움을 빛나게 할 배경이랄까 주인공이랄까, 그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 당신 자신이다 라는 게 까르띠에의 메시지예요. 그런데 파샤는 파샤 커뮤니티라는 이름으로 5명의 사람들을 내세웠어. 까르띠에 모델이다라기보다는 파샤 커뮤니티다 라고 해서 5명이 동시에 나와. 보헤미안 랩소디, 거기 주인공이었던 라미말렉. 라미말렉은 이민자의 2세고 차별받았던 대상을 연기하면서 영웅이 됐죠. 성공 스토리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 아빠 윌 스미스를 그대로 닮았어. 그런데 윌로우 스미스는 단순히 윌 스미스의 딸이기 때문에 유명한 사람은 또 아니에요. 그리고 이 친구는 알잖아. 왕좌의 게임에서 누구보다도 존재감을 드러냈던 이 아이. 무슨 얘기냐면 파샤라는 시계는 까르띠에의 전통 중에 하나지만 그 전통을 기억하는 사람들한테 추억의 대상으로 삼고 싶은 것이 아니다. 이 새로운 시대를 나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각자의 성공 스토리가 있는 젊은 사람들을 위한 시계다라는 걸 어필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건 상당히 잘 받아들여지고 있어. 왜냐면 파샤라는 시계가 중국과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보다 먼저 출시됐어. 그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니즈가 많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MZ세대, 좀 젊은 세대, 시계를 좋아하지만 남들과 똑같은 시계는 싫다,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감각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계를 원한다 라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내놓은 게 파샤예요. 그리고 지금 대세가 80년대를 리뉴얼하는 거다. 뉴트로라는 게 그런 거잖아. 파샤. 파샤! 이거 80년대 유행했었다.